아, 정말 내가 왜 어제 검은색 티셔츠를 안 가져왔지? 원래 어제 촬영 다 끝냈어야 되는데 오늘 또 하게 됐잖아. 아, 달리야 미안해.
Oh, no pasa nada. No te sientas culpable.
정말 그래도 될까?
¿Mm?
네, 여러분. 오늘 달리아 교수님과 함께 제가 재미난 설정을 해봤어요. 사실은 제가 어제 이 검은색 셔츠를 가져와서 촬영을 끝내려고 했는데 제가 깜빡 잊어버려가지고 오늘 지금 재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미안한 마음에 "Ay, perdón 달리아" 했더니 달리아 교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No pasa nada. No te sientas culpable.
네, 조금 어려운 것 같지만 일단 no pasa nada는 no pasa nada 했으니까 잊어버리도록 할게요. No pasa nada는 말 그대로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 우리말로 하면 괜찮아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no pasa nada는 보통 때에도 아, 괜찮아, 걱정 마, 괜찮아 할 때 no pasa nada를 쓰시면 되고요. 오늘의 핵심은 바로 이거였죠. 다시 한번.
No pasa nada. No te sientas culpable.
네, no te sientas culpable. 오늘의 핵심이었습니다. 자, no te sientas culpable는 아, 너무 그러니까 큰 일이었다면 죄책감 가질 필요 없어. 좀 작은 일에서는 너무 그럴 필요 없어. 우리 그냥 그러다로 넘어가잖아요. 너무 그럴 필요 없어. 너무 미안해할 필요 없어. 이럴 때 쓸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동사가 나왔냐면요. sentirse라는 동사가 나왔어요. 뭔가를 이게 스스로 느낄 때 sentirse를 쓰고 그 다음에 culpable에서 culpa는 원래 그 죄, 죄의식 이런 거거든요. 거기에서 나온 형용사 culpable, 뭔가 내가 죄를 지은 듯한, 뭔가 좀 나쁜 짓을 한 듯한, 뭔가 미안한 듯한 이런 의미의 형용사죠. 그래서 no te sientas, sentirse를 또 명령형으로 바꾼 아주 어려운 동사였어요. No te sientas culpable. 너무 그렇게 미안해할 필요 없어. 너무 죄의식 느낄 필요 없어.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꽤 어려운 문장이지만 일상생활에서는 아, 너무 그러지 마. 정말 많이 쓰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스페인어 무슨 뜻이에요에서 정말 많이 나올 수 있는 문장이에요. 여러분이 들으실 수 있으니까 오늘 달리아 목소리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Esta vez muy despacio, por favor.
No te sientas culpable.
한 번만 더 들으면서 여러분들 따라해 보세요.
No te sientas culpable.
네, 그러면 이번에는 con una velocidad muy natural tú vas a consolarme.
No te sientas culpable.
Una vez más, por favor.
No te sientas culpable.
네, 이렇게 위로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혹시 달리아 교수님께 앞으로 위로받고 싶으신 분은 이렇게 하고 계시면 되겠어요. 네, 스페인어로 다시 한 번만 들어보겠습니다.
No te sientas culpable.
네, 여러분들 친구에게 위로받을 때 이 문장 들으실 수 있고요. 필요하다면 여러분들이 걱정하고 있는 친구를 위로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여기는 사이버외대
스페인어학부입니다.
Hasta luego.